네, 안녕하십니까. 손철수티비의 손철수입니다. 어, 오늘 이야기 드릴 부분은 어, 그 어항 안에, 어항 안에 청소, 어, 구피들이 많이 그, 어, 싸지르는 그런 배설물들을 어떻게 청소하는지, 어, 저의 어떤 저만의 어떤 청소 방법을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어, 구피 영상을 좀 많이 찍어서 올렸으면 좋겠는데, 어, 환경이 조금 그 영상을 많이 올릴 수 없는 환경이라서 애기, 애기들이 워낙 좀 방해를 많이 해가지고 영상을 좀 자주 못, 못 올리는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구피 영상을 올리면 꽤나 생각보다 꽤나 조회수도 많고, 어, 댓글도 좀 달아주시더라고요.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저도 이렇게 뭐 취미로 이렇게 구피를 많이 키우고 있지만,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어, 이런 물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또, 어, 물멍을 때리시는 분, 그런 분들도 많으신 것 같습니다. 어, 구피 영상, 어, 올릴 때마다 좋아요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지금 우선 한번 이렇게 물멍 한번 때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구피 마리수가 정말 꽤나 많습니다. 이렇게 구피가 많을 때 지금, 지금 이렇게 좀 자세하게 제가 보여드리면, 바닥을 이렇게 보시면 바닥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구피가, 어, 구피가 이렇게 싸질러 놓은, 어, 이런 배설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배설물들 지금 보이시죠? 지금 이쪽에서도 한번 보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영상에서는 좀 다 완벽하게 다 나오지는 않는데 실제로는, 어, 훨씬 많습니다. 훨씬. 지금 영상에는 좀 작은 것들은 좀 나오지 않아서 그런데 실제로는, 어, 배설물들이 지금 여기 보시면, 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정말로. 네, 이렇게 있습니다. 좀 주로 이렇게 구석에 조금, 어, 이렇게 배설물들이 몰려 있더라고요. 네. 이게 지금 뭐 며칠이 된 게 아닙니다. 이게 지금, 어, 겨우 해봤자 지금 제가 하루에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청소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불과 뭐 한 하룻밤 지난 겁니다. 그냥, 그냥, 네. 어, 이게 뭐 하, 뭐 며칠씩 지, 지난 게 아니라 그냥 한 뭐 열 시간, 열두 시간? 네, 요렇게 지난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배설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 우선 하나 얘기 드리면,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clears throat> 저는 바닥에 바닥재를 깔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통 분들이 뭐 자갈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칼라로 된, 어, 뭐 모래, 샌드 같은 거를 이렇게 막 깔고 하시는데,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 그런 거를 깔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어, 그런 것들을 깔아서, 바닥재를 깔아서 좀 이렇게 그런 이런 그 배설물들을 조금 이렇게 좀 가릴 수, 안 보이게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런 것보다 그냥 바닥을 그냥 그대로 두고, 어, 좀 이렇게 어, 배설물이 쌓이는 거를 눈으로 확인하고 바로바로 좀 청소를 하려고 보일 때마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을 바닥재를 깔지 않았고요. 지금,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완전 미, 그 유리 맨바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구피들이 배설물을 조금만, 조금만 배설물들을 배출해도 바로바로, 어, 바닥이 지저분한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자주 청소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저의 어떤 청소 방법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청소 도구는 여기 바로 옆에 있고요. 짠, 짜잔. 제 청소 도구는 바로 요겁니다. 뭐 별건 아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나무 작대기에 지금 요 튜브는, 어 그냥 일반 그냥 공기 들어가는, 여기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렇게 공기 들어가는 그런 그냥 수족관에서 파는 그냥 일반적인 그냥 호스입니다. 이건 뭐 별다른 특별한 호스가 아니고요. 요거를 가지고, 어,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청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아까 전에 보여드린 요거 제가 만든, 뭐 허접하지만 제가 만든 요거를, 어, 기구를 하나 가지고, 그리고 반대편에서 공기를 빨아당겨서 물에 꽂고 공기를 빨아당겨서, 어, 물을 빼줍니다. 어, 책상 밑에 그 큰 통은 하나 준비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닥을, 바닥을 따라다니면서, 바닥을 따라다니면서, 어, 그런 어떤 배설물들을 빨아당기면 됩니다. 마치 뭐 진공청소기가 하듯이 지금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바닥을 바닥이 어차피 뭐 그 아까 전에 얘기 드린 것처럼 자갈이나 뭐 어떤 그런 샌드 모래가 깔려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 특별히 뭐 바닥을 어떤 부분을 뭐 피하고 어떤 부분을 뭐 조심해서 뭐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바닥이 완전히 그냥 맨바닥이기 때문에 바닥을 이렇게 따라 가지고 쭉 다니시면 어, 그 아까 전에 그런 그 바닥에 있는 그런 배설물들이 다 빨려 들어갑니다. 어, 진공청소기가 청소를 하듯이 빨아당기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바닥재는 없는데, 바닥에 깔아놓은 바닥재는 없는데, 어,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공기가 나오는, 어, 산소 공급기라든지 아니면은, 어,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뭐 황토집 모양을 한 이런, 어, 황토집이라든지 뭐 여러가지 좀 구조물은 갖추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어, 새끼 구피들이 혹시 출산했을 때, 아, 새끼 구피들이 태어났을 때 그 피할 수 있는 그런 은신처를 마련해 주기 위해서, 어, 그런 구조물들은 지금 두었기 때문에 그런 구조물들을, 어, 구석구석 구-, 구조물들 사이사이에 그런 배설물들이 많이 끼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 구조물 사이사이를 어, 깨끗이 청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청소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청소를 하면 자연적으로 구피들은 좀 도망갑니다. 구피들이 여기에 뭐 끼어서 다치거나 그런 일은 없고요. 제가 지금 거의 한 이 년 동안 이렇게 청소를 했었는데 딱 한 번 사고가 있었습니다. 딱 한 번. 정말로 딱 한 번. 구피가 큰 놈은 요 호스에 끼일 수가 없고요. 피해 다니면서 문제가 없고, 오히려 구피가 너무 작은 애들은 이 관을 다 통과해버리기 때문에 그런, 어, 사고도 없고요. 요 크기에 딱 맞는, 딱 맞는 구피는, 어, 정말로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그 호스에 끼이면, 끼이면 정말 많이 다쳐가지고 구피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웬만큼, 웬만큼 다 청소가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그만큼 물이 굉장히 뭐 한 절반 정도 줄어들 만큼 청소를 했습니다. 네, 어항의 청소를 다 마쳤습니다. 청소 마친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물이 이만큼, 어휴, 물이 굉장히 많이 차 있죠? 지금 이렇게 보신 것처럼 물이 굉장히 많이 차 있습니다. 그리고 부유물들, 찌꺼기 엄청난 거 보이시죠? 네, 요거는 잠시, 일단은 잠시 그냥, 어, 두시고요. 왜냐하면 부유물들이, 배설물들이 충분히 바닥에 깔아앉을 때까지 잠시 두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어항을 한번 보시면요. 아까 전에 구석에 찌꺼기들 많았죠? 지금 보신 것처럼 찌꺼기 또, 또 생겼네요. 그 사이에. 아이고. 근데 지금 보신 것처럼 아까, 아까 전과 비교했을 때 지금은 거의 찌꺼기가 거의 없죠. 아까 전에 이쪽에 찌꺼기 정말 많았는데 정말 깨끗해졌죠. 지금 보신 것처럼 바닥이 정말로 깨끗해졌습니다. 네, 지금 거의 다 배설물들을 다 빨아당겼습니다. 어, 그러면 다음에, 어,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
자, 그러면 다음엔 아까 전에 고, 아까 전에 그, 어, 뺐던 물을 잠시 두었다가 그 배설물들이 다 가라앉고 나면, 다 가라앉고 나면 다시, 어, 어항으로 이렇게 부어줍니다. 조금 한 일, 이 분 정도 기다리시면 배설물들이 다 아래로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물은 뭐 며칠 지난 물로 담아둔 거를 그냥 넣어줄 수 있는데, 그러면은 너무 그 환수가 너무 많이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신 것처럼 물도 꽤나 많이 뺐었는데, 어, 그렇게 넣으면 물을, 물이 계속 너무 많이 갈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아까 전에 잠깐 뺐던 물을 다시 넣어줍니다. 대부분은 넣어주고, 그 물이 막 깨지거나 물이 또 바뀌면 구피들한테는 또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시 처음에 물을 대부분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넣어주고 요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아, 그런데 방금 제가 이게 청소를 하다가 또 구피를, 구피를 두 마리를 구했습니다. 두 마리를, 두 마리를 구, 구조했습니다. 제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보신 것처럼 물은 다시 이제 다시 채웠습니다. 처음처럼 물은 거의 다 처음처럼 거의 다 채웠고, 지금 여기 플라스틱 통에, 플라스틱, 플라스틱 통에 지금 보신 것처럼 오, 정말 막 배설물들이 장난 아닙니다. 이게 진짜로 배설물들이 정말로 이렇게, 이렇게 엄청납니다. 이게 정말로 이거 뭐 양이 엄청납니다. 거의 마리수가 이백 마리 가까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한 번만, 한 번만 대략 이렇게 대충 청소를 해도, 제가 영상 찍으면서 좀 꼼꼼하게 청소를 하지 못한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제가 이렇게 청소를 하다가 그 사이에 있던 그 구조물 사이에 있던 제, 저도 미처 보지 못했던 구피를 이렇게 짠! 오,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두 마리를 구조했습니다. 얘네들은 다시 그 여기, 어, 어항에, 어항에 넣으면 안 되고요. 여기 넣으면 잡, 잡혀먹히기 때문에 여기다 넣으면 안 되고, 거기 옆에 있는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작은 새끼들이 모여있는 이 부화통 별도의 공간, 여기 지금 작은 새끼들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 작은 새끼들이 모여있는 통으로 넣어줄 겁니다. 네, 여기다가 넣어줄 거고요. 지금 새끼들도 지금 보신 것처럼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지금 큰 애들은, 큰 애들도 있는 것 같은데 큰 애들은 그 통 안에 있는 게 아니라 통 밑에 있는 거죠. 여기 바닥 밑에. 저리 가고, 예, 저리, 저리 가. 큰 애들은 지금 보신 것처럼 작은 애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넣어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청소를 하다가 지금 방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어, 움직여봐, 움직여봐. 이렇게 구피도 구조를 했습니다. 네, 이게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저는 청소도 하, 해주고 바닥에 뭔가를 깔지 않고 이렇게 호스를 이용해서 청소도 해주면서 구석구석 청소도 해주면서 또 생각지 못했던 이렇게 구피 새끼들, 네, 또 구해주고, 제가 눈에 띄면은, 눈에 띄면은 그 물론 이제 빨아당겨서 구, 구해주죠. 이렇게 제가 차마 못 본, 네, 구석에 있던 못 본 새끼들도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이게 구피 폭번식, 흔히 말하는, 어, 빠른 번식의 어떤, 어, 하나의 어떤 요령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마리수가 이렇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네. 이게 지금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일 수 있는데, 제가 요거를 그 하나하나 셀 수는 없고요. 이걸 지금 세면은 다 흐트러지기 때문에 마리수를 셀 수는 없고, 이거를 사진을, 사진을 한번 찍어서 제가 그, 그 사진을 찍은 상태에서 그 스마트폰 펜으로 하나하나 찍어서 한번 마리수를 한번 세, 헤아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마리수가 이백 마리가 넘어갑니다. 지금 아마 한 이백, 한 이백삼십 마리 정도 수준 될 겁니다. 저기 새끼를 다 포함해서 말이죠. 어, 이렇게 하면 좀 구피도 번식이 확실히 구-, 새끼 구피를 구하면 번식이 확실히 좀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청소하는 그런 영상을 하나 보여드렸습니다. 뭐 바닥을 깔든 안 깔든 청소를 어떻게 하든 뭐 다 각자의 스타일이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바닥을 깔지 않고 요런, 요런 조그만한 요런 거를 하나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요런 거를 하나 만들어서, 어, 자주 자주 청소해 줍니다. 자주 자주. 네. 네. 이렇게 저의 어떤 청소 방법과 이런 청소 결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엄청나게 지금 어휴 엄청나게 지금 많죠, 부유물들이. 네. 새끼 구피는 구해주고 이 부유물들은 곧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 잘 보셨으면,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빨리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에 또 구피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